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출애굽기 37장 17절에서 29절입니다. 정결한 마음의 기도는 하나님 보좌로 올라간다. 오늘 본문을 소망의 창으로 보면 기도의 생명력이 어디에 있는지가 보입니다. 소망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37장 22절입니다. 거룩한 관유와 향품으로 정결한 향을 만들었으되 향을 만드는 법대로 하였더라. 등잔대와 분향할 제단에 관한 지시사항은 각각 25장과 30장에 나옵니다. 이 두 성물은 성소 안에 함께 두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성물을 지을 것을 명령할 때 두 개를 이어서 설명하지 않고 분향단은 성막 설명이 거의 끝나는 곳에서 언급하셨습니다. 이는 분향단이 상징하는 것 때문입니다. 분향단에 피우는 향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를 상징하고 이 기도는 모든 예식을 다 드린 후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올려집니다. 성도의 기도와 하나님의 보좌가 얼마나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지는 출애굽기 마지막 장인 40장에서 모세가 성막 봉헌을 위해 금으로 만든 분향단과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는 증거궤의 위치를 묘사할 때 확인됩니다. 또 금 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모세의 진술은 두 성물의 물리적인 위치를 말한 것이 아니라 신학적입니다. 왜냐하면 금 향단은 성소에 두고 증거궤는 지성소에 두며 그 중간에는 휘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모세의 진술에서는 금 향단이 증거궤 앞에 있고 그런 다음 휘장이 달려 있습니다. 순서가 증거궤, 금향단, 그리고 휘장입니다. 언뜻 보면 모세가 성막 봉헌을 위해 성물을 배치할 때 금향단도 지성소에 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진술이 그것이 아님을 금방 확인해 줍니다. 그가 또 금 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니라. 여기서 휘장 앞이란 성소 영역입니다. 이 진술에 의하면 분향단은 지성소에 둔 것이 아니라 휘장 앞 성소 영역에 둔 것입니다. 그러면 왜 모세는 40장 앞부분에서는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라고 기록한 것입니까?
그 이후에 바로 기도가 가지는 기능이 있습니다. 분향단은 성소에 두지만 그 위에서 피우는 향, 곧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 곧 증거궤에 도달합니다. 이 영적인 현실이 요한계시록에 잘 나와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물리적으로는 분향단이 성소에 있지만 영적으로는 기도를 통해 지성소 안에 있습니다. 즉, 기도를 상징하는 분향단의 향이 연기로 피어올라 성소를 가득 채우고 그 연기가 휘장을 지나 지성소로 들어가서 하나님의 보좌인 증거궤를 가득 두르는 것입니다. 분향단은 향을 통해 지성소 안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어디에서 기도를 드리고 계시는지를 보면 성소의 분향단이 지성소에 있는 하나님의 보좌를 상징하는 증거궤와 궁극적으로 한 쌍으로 연결된 성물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하나님 우편은 곧 하나님 보좌 우편입니다. 분향단의 향은 땅에서 하나님 보좌를 향해 올려드린 예수님의 기도를 상징하고 휘장은 예수님의 육체를 상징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육체로 죽으심으로 휘장이 열렸습니다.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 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땅에서는 예수님이 휘장을 사이에 두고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셨습니다. 하지만 십자가에서 죽고 다시 살아나서 승천하신 이래로는 휘장을 열고 우리를 위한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옮겨가서 거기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십니다. 모세는 분향단이 궁극의 하나님 보좌 옆으로 옮겨갈 것을 내다보고 분향단 위치를 처음 알려줄 때 금향단을 증거궤 앞에 두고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라고 말한 것입니다. 나는 기도로 하늘에 계신 하나님 보좌로 나아갑니까? 모세는 분향단에 올리는 향을 정결한 향이라는 한마디 말로 묘사합니다. 30장에는 이 향에 쓰이는 여러 재료가 나오는데 거기서도 마지막 처리는 소금을 쳐서 성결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기도의 생명이 정결함, 곧 깨끗한 마음에 있음을 알려줍니다. 이러한 마음은 사람이 스스로 가질 수 없고 하나님이 창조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정결한 기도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마음의 정결함과 함께 하나님을 찾아 나아가는 간구가 예수님의 구원이 가져다준 크나큰 하늘의 선물이고 복입니다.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주님, 저를 위해 죽으심으로 제게 깨끗한 마음을 주시고 기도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땅에 있지만 기도로 하늘에 계신 주님의 보좌로 나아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로 주와 교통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